삼 학년 때도 이미 국영수, 사과 이렇게 주요 과목들이 일, 이 학년 때와는 다르게 세분화되지만 좀 더 심도 있어지고 수준이 달라진다고 듣고 좀 더 어, 공부가 어려워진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리고 저희가 예전에 들었던 그런 강의나 이런 데 통해서도 보면 사 학년 교과 과정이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게 되는데 그게 좀 수준이 높아져서 힘들다라고 해서 그걸 어머니들도 가장 많이 걱정하시고 그때부터 성적 관리를 많이 하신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. 교과 과정이 어려워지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또 다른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아이들 사춘기를 시작한다라고 들었거든요. 그래서 감정적으로나 신체적으로는 약간씩 변화가 되면서 자기 고집이 많이 생긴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세요. 그러면 공부시키는 게 사실은 더 어렵거든요. 자기가 하고 싶은 스타일이 있는데 왜 엄마가 강요하느냐. 사실 저학년 때는 얘기하면 다 듣고 이렇게 하자 권유하면 싫더라도 하거든요. 근데 사 학년 때부터는 말 안 듣는 아이들, 소위, 소위 말하는 그렇게 많이 나와서 그게 가장 걱정이 되는 거예요. 아이의 주도권을 좀 많이 생각해 주면서 아이가 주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저도 좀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리고 좀 그런 기회를 많이 가질 수 있고 체험을 하거나 그런 같이 경험하는 것들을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고학년 되면 어차피 아이들 같이 다니자 그래도 다니지 않기 때문에.